자, 이 게임은 이제 국산 게임입니다. 국산 게임 뱀파이어 맨션이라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오늘 맵이 하나 추가가 됐다고 해가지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누나 기분이가 좋으신가봐. 음, 춤추고 있네. 음. 네, 보시다시피 아주 건전한 게임입니다. 음. 어, 밀었어. 고마워라. 포인트 상자? 어? 천 포인트 획득. 와, 와, 사료까지 주네. 와, 와, 이 게임 제작자 운영까지 잘해. 와. 아까 시청자분 채팅 하나 보니까 요가 매트라는 게 생겼는데 그게 되게 좋대요. 주인공 왜 바닥에 기는 게 없죠? 어? 컨트롤 눌러놓으면 개같이 바닥에 기어가지고 벨리나 누님의 발가락을 핥는 기능이 왜 없는 거지? 개발자님, 이거 왜 앞으로 더 안 가져요? 제발 부탁이니까 한 걸음만 더 앞으로 갈 수 있게 해줘요. 잠깐 해볼 게 있... 자, 기는 거랑 이제 요가 매트 가까이 어, 한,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는 용기 어, 음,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뱀파이어에게 사로잡히면은 여러분은 죽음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런 꼴을 당할 수 있어요. 이, 이 사악한 뱀파이어야! 어서, 어서 물러서라! 난, 나는 피도 빨리고! 좋아, 그러면 새로운 스테이지 한번 가볼게요. 어, 이 별관을 한번 좀 해볼게요. 지도가 있네요. 지금 빨간 데가 제가 있는 곳이고, 어, 지하층이 있고. 아, 맞다. 아, 맞다. 여기는 그냥 포인트 모으는 곳이지? 아, 맞아, 맞아. 이제 기억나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이 바로 잡히도록 할까요? 아, 아. 살려주세요. 으아, 너무 무서워. 아, 난 이제 끝장이야.
좋았어. 이제 너는 이 저택의 관리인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럼 일단 가볍게 사냥놀이를 한번 할까? 왜? 저 계약서에 내용이 뭐 이거저거 더 있나 보지? <laughs> 혼인신고서. 우리야 좋지. 그리고 제작자 양반, 우리 대체 모드는 언제 나옵니까? 대체 언제쯤 공식 패치를 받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저와 이제 우리 시청자 일동은 항상 우리 제작자분을 믿고 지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예전 맵은 이제 딱 중간에 내려가는 길이 있어가지고 보기 편했는데 어, 이번엔 맵이 조금 오요요요 어, 나, 나 뒤졌다 이거.
안 돼!
으아, 살려줘. 죽고 싶지 않아. 아, 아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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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런 붙잡혀버렸네. 이거 어쩜 좋아 이거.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제가 자꾸 붙잡혀가지고 아 이거 참, 아, 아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아 이거 정말 아. <clears throat> 자, 이제 점점 빨라집니다. 세 장 모으니까 누나가 빨라졌어요. 마음이 급해지는 거죠. 왜 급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정말 무서운 게임이에요. 다 모았다. 됐어. 탈출은 어디지? 아, 그냥 끝난다. 엔딩 컷신.
음, 잘 놀았다. 그럼 나 자는 동안에 저택 관리 잘 부탁해.
주인공아, 벨리나 누나의 뜻을 모르겠니? 어? 이 저택관리, 벨리나 누나의, 벨리나 누님의 존재 자체도 저택의 일부야. 그러니까 저택 관리할 거면 누님 관리도 해줘야지. 어?
나도! 나도 관리인 할 거야!
어, 쟤는 이제 주인공 후배예요.
선배, 나도 관리인 시켜줘요.
야, 이 밤중에 무슨 난리야.
아, 시끄러. 잠 좀 자자. 선배는 뱀파이어면서 왜 이렇게 일찍 자냐고요? 뭐래, 그게 뭔 상관이야.
아, 무방비한 모습 보여주려고 일부러 자는 척한 건가? <laughs> 시트콤 찍고 있네. 한겨울의 술래잡기. 눈이 많이 내린 밤. 제설 작업을 하던 상인은 벨리나의 부름을 받는다. 벨리나가 만든 눈 고양이 열 개를 모아 술래잡기를 끝내세요. 야, 너 관리인 일도 열심히 하는구나.
관리인, 빨리 와서 이것 좀 봐봐.
제가 열심히 눈 치울 때 눈으로 열심히 노셨네.
그럼 이십 초 세고 잡을 테니까 얼른 도망가.
누님? <laughs> 와, 맹수가, 맹수가 다가오고 있어요. 우와! 기어갈 때는 누나도 속도가 느리네. 어우, 어우야, 어우, 이거 봐. 이, 이 맹수의 자세를 보십시오. 무서워라. 어우, 무서워 죽겠네. 어우.
근데 맵이 꽤 넓은 것 같아. 어, 벨리나가 어디에 있는지. 오, 아, 여기 계셨구나. 아, 아이고 놀래라. 아, 깜짝이야. 심장 떨어질 뻔했네. 으아, 너무 무섭고 공포스러워요, 여러분. 으아, 살려주세요.
Hmm.
아니, 이 위로 지나가 주셔야죠, 주인님. 이, 이, 이 미천한 이 바닥, 어, 저를 발판 삼아가지고 제 위를, 어, 지나가 주셔야지. 제발 제 위로 지나가 주세요. 이 미천한 저를 발판으로 써주세요. 자, 마지막 열 번째 다 모았다. 어, 이 맵은 진짜 되게 쉽네요. 경험상 이 정도면 삼십칠 점 오 정도 되겠네요. 음, 딱 마시기 좋은 온도인가? 헉. <laughs> 아, 아, 피 안 줄 건데요? 아, 왜? 몸보신해야 감기가 빨리 낫지. 아, 저도 직업 만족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어머, 또 왔어. 야, 그럼 나랑 바꿔! 너는 집에 좀, 아니, 아니, 왜, 왜? 아, 왜, 왜? 니들만 보는, 아! 아, 좀, 아, 카메라 좀, 아, 좀 아래. 좀, 좀. 찍고 있어, 이 새끼. 하. 아, 주인공 고자 새끼야, 그냥 덮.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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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컷신 하나 더 있다고 들었거든요. 주인님. 어머. 어머. <gasps> 보름달 흡혈로 들어간 건가? 그러네. 어, 보름달 흡혈로 들어갔네요. 어, 그러면 겨울정원 흡혈은 또 딴 건 거네. 아싸, 하나 더 있다. 주인님 어디 있어요? 주인님 그거 하자, 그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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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Hmm.
역시 퍼리눕 잘 알고 계시네요.
방금 보신 게 겨울정원 흡혈이었습니다.
Hmm.
이 맹수의 사냥 주머니를 보라.
Hmm.
이것이 데스 롤. <clears throat> 자, 이것이 악어라는 맹수가 사냥에서 활용하는 이 데스 롤이라는 기술이죠. 예. 정말 정말 끔찍하군요. 아, 이게 이게 죽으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잘못 눌렀는데 어, 이제 game over 당하면 이렇게 이제 그 잡히고 끌려갑니다.
오케이,
야, 조용해봐.
그 사장님, 내가 크게 해줄 수 있는 건 없고 그냥 고맙다는 인사나 좀 하고 싶소.
<laughs> 하, 자, 이렇게 최근 업데이트된 내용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뱀파이어 맨션이었습니다. 하...